여러분, 윤석열 후보가 우리의 품에 왔습니다. 윤석열을 외쳐주십시오.
네, 우리의 희망입니다.
여러분께서 정치 초심자인 저를 이 자리에 부르시고 여기까지 오게 지켜주신 이유가 뭡니까, 여러분? 썩고 부패한 정권을 교체해서 바로 된 나라 만들라고 하는 거 맞죠, 여러분? 썩고 부패할 뿐 아니라 능력도 없고 또 국민 알기를 아주 우습게 하는 오만하고 무도한 정권 맞죠, 여러분? 최근에 민주당 대표라는 사람이 3선 이상 출마 금지시킨다, 또 국민 통합 정부를 구성한다, 선거 열흘 앞두고 이런 소리 하는 거 언론에서 보셨죠? 국민 통합 아무나 합니까? 썩고 부패한 사람이 통합하자면 누가 거기에 호응하겠습니까, 여러분? 집에 갈 준비를 해야 될 사람들이 무슨 국민 통합입니까, 여러분? 민주당에도 양식 있고 아주 훌륭한 분들이 있습니다. 그러나 이 민주당 정권 5년을 망친 사람들이 다시 이재명 후보한테 몰려가서 이재명의 민주당을 구축하는 주도 세력이 됐습니다. 이런 사람이 하는 통합 믿을 수 있습니까, 여러분? 저와 국민의힘은 여러분들의 압도적인 지지로 정부를 맡게 되면 민주당의 양식 있는 정치인들과 멋지게 협치해서 국민 통합을 이루고 경제 발전을 시킬 것입니다, 여러분. 5년 동안 주구장창한 시간 동안 도대체 뭐 하다가 맨날 자고 나면 새벽에 날치기 통과에 상임위원장 독식에 다수당 횡포를 이어가다가 선거 열흘 앞두고 통합이라는 게 웬 말입니까, 여러분? 제가 정치는 잘 몰라도 26년간 부정부패와 싸워온 사람입니다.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제가 너무너무 잘 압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 부패한 세력을 축출하라고 저를 불러내신 거 아닙니까, 여러분?
제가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시겠지만 박근혜 정권을 이 사람들이 촛불 혁명이다 하면서 정권을 바꿨습니다. 그러면 더 잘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 박근혜 정권보다 물경 500조를 더 썼습니다. 그런데 변변한 일자리 오히려 줄었습니다. 주 36시간 이상의 그나마 제대로 된 일자리는 줄었습니다. 거짓말에 능수능란한 부패 세력에게 속지 마시고 이번 3월 9일 사전투표 포함해서 3월 4일부터 단호하게 심판해 주십시오, 여러분.